이, 아침에 아, 어두워 어, 으, 올려요 오, 울어요 우. 이, 아, 어, 으, 오, 우. 이야, 야, 이어, 여, 이오, 요, 이우, 유. 아, 오, 양성모음, 어, 우, 음성모음. 아, 이 줄여서 에, 어, 이 줄여도 에. 이가 숨어있는 이중모음, 야여, 요유, 예예. 두 단모음 결합 이중모음, 의위, 와워, 외, 외, 외. 한글 천재 만드는 2020 한글떼기 한글 빅뱅.